자, MINECRAFT에서 Villager Recruits와 함께 어떻게 발전하고 승급할 수 있을까요? 신병들은 적을 처치할 때마다 레벨이 올라갑니다. 경험치 250에 도달하면 보시다시피 여기서는 0이지만 기본적으로 레벨 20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레벨이 오르면 기본적으로 체력과 공격력이 증가합니다. 예를 들어 이 일반 신병은 이미 몇 명을 처치했기 때문에 경험치가 있어야 합니다. 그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여기 있네요. 경험치가 103인 것을 볼 수 있죠. 기본적으로 레벨이 오를수록 체력과 크기가 증가하고 충분한 레벨이 되면 동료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승급 메뉴에 보면 레벨 3부터 승급 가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승급은 전령이 될 수 있는데 이들은 플레이어에게 물건이나 메시지를 전달하고 돌아옵니다. 또 지휘관은 육지에서 좌표에 따라 순찰을 하고 선장은 수상 순찰을 하며 작은 보트를 타거나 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마을 주민들을 더 흥미로운 방식으로 승급시킬 수 있습니다. 스파르타 게임과 비슷한데 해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게임이 조금 생각나네요.